인천 지역의 섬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인섬 뉴스, 각 섬의 통신원들이 직접 취재해서 생생한 목소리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덕적도와 교동도 소식 알아보죠. 통신원들 만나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덕적도 소식인데요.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의 의견을 모아서 정책 계획을 세우는 마을 자치기구죠. 옹진군은 작년에 3개 면을 시범 운영했고 올해는 덕적면을 비롯한 4개 면에서 주민자치회를 출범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들어보죠. 이광식 통신원 나와 계시죠?
네, 이광식 통신원입니다.
예, 덕적면에 주민자치회가 출범했다고요?
네, 주민자치회는 풀뿌리 자치의 활성화와 민주적 참여의식을 높이는 주민대표 자치기구입니다. 옹진군은 면의 행정 업무를 자문해왔던 주민자치위원회를 작년부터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 마을자치계획을 세우고 시행하는 주민자치회로의 전환을 시도해왔습니다. 작년에는 백령면 등 3개 면이 시범 운행했고 올해부터는 덕적면을 포함한 옹진군 전 지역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주민 누구나 참여하여 마을 계획을 수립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 현재 지금 옹진군은 작년 3개면에 이어서 올해 북도, 연평, 대청, 덕적 총 4개 면이 주민자치회로 전환되었는데요. 현재 4개 면에 대해서 지금 역량 강화 컨설팅을 4회차에 걸쳐 추진 중에 있습니다.
덕적면은 지난 6월에 주민자치위원을 위촉하고 지난달 29일에 주민자치위원과 담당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실시했습니다. 덕적면의 주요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마을 계획을 세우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주민자치회가 이렇게 앞장서서 마을을 위해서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그런 것들을 여러모로 고민하고.
새로운 그 주민자치회에 거는 기대가 크고 주민들의 의견도 많이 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새로 출범하는 덕적면 주민자치회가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정말 주민들을 대표하고 마을 발전으로 이어가는 역할을 잘 해나가길 기대합니다. 덕적도에서 이광식 통신원이었습니다.
네, 주민자치회를 계기로 섬 주민들의 의견 제대로 정책에 반영되길 바랍니다.